없고, 우리 지금 사연 보내주신 분은 멤버십 가입하시면 안 됩니다. 딱 잘라서 말씀드릴게요. 멤버십 가입하지 마세요. 자, 사연 들어갑니다. 코인을 처음 알게 된 건 이천십육 년도, 이천십칠 년도쯤인가 되는데 이더리움 리플을 고팍스에서 구매해서 그때는 왔다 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를 못 참고 그냥 정리했었습니다. 손절했겠죠. 소액이지만. 그러다가 십만 원 하던 이더리움이 백만 원, 백오십만 원 되는 걸 보고 너무 마음이 쓰렸습니다. 제가 이거를 왜 공감하냐면 코인이슈도 예전에 리플 가격을 얼마에 봤을까? 처음 딱 그 cryptocurrency 아마 빗썸을 봤을 겁니다. 아는 동생이 야, 암호화폐라는 게 있어 형. 한번 보라고 업비트 주소를 줬는, 아니 아니 그 빗썸 주소를 줬는데 딱 들어가서 봤더니 리플 가격이 제가, 제가 기억하기로 이 원인가 그랬을 겁니다. 이 원인가 삼 원. 그래서 딱 그거를 보고 뭐라 그랬냐면, 동생아 왜 이런 쓰잘데기 없는 거에 돈을 투자를 하니? 이런 다단계 같은 거를 왜 사니? 그땐 진짜 뭣도 몰랐으니까. 리플 딱 이 원을 보고, 야, 뭐 이 비트코인이 비싸고 리플 이 원이, 근데 이거는 뭔데 뭐 십 얼마씩 해? 이십 얼마씩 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진짜 그때 눈 감고, 아, 백만 원만 사놓을 걸 이라는 생각도 들고, 아직도 가끔씩 자다가도 그게 꿈에서 나와. 그 동생이 했던 말이 생생하게. 마음이 쓰린 정도가 아니지. 꿈에 나와. 꿈에 나와. 리플 이 원에 봤는데 지금 막 육백 원, 막 칠백 원 올라가는 거 보면은 아, 꿈에 나와. 자, 다시 돌아와서 이때쯤 주위에서 많은 지인들이 코인을 시작하더라고요. 이천십구 년도 천만 원을 가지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 같은 월급쟁이한테 천만 원은 엄청 큰 돈이었습니다. 천만 원 큰 겁니다. 비트코인 시장에 들어와서 천만 원 큰 돈이에요. 막 그 커뮤니티 제가 끊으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비트코인 카페든 뭐 오픈톡방이든 다 나가셔야 됩니다. 거기서 나오는 분들 뭐 십칠억 뭐 수익 인증을 하고 몇 억을 하고, 얼마 전에도 댓글로 코인이슈 댓글에 단타 쳐서 저는 십칠억을 벌었습니다. 그러고 있어. 뭐 계좌 인증까지 해준대. 계좌 인증하면 어떻고 십칠억이 있는 거 보면 어떻고, 아, 관심도 없고. 그 제가 통계자료 보여드렸었죠. 백만 원을 작은 돈이라 생각하는데 비트코인 시장에 들어와서 백만 원 큰 돈이에요. 작은 돈 절대 아닙니다. 천만 원은 더 큰 돈이고. 커뮤니티에 다 막 몇 억, 몇 천 얘기하니까 다 몇 천만 원, 몇 억 하는 줄 알죠? 아닙니다. 일억만 갖고 있어도 얼-, 몇 프로예요, 상위? 상위 일 퍼센트 안에 듭니다. 일억만 갖고 있어도.
천만 원은 높은 금액이에요. 자, 다들 비트코인 사고 단타를 해서 돈 벌었다는 소식이 매일 듣는 시기에 코인 시장을 다시 발을 들여놨습니다. 도지코인이 제일 좋아 보여서 단타를 쳤고 삼십 퍼센트 수익도 났고 다들 코인이 오른다고 이것저것 단타를 건드렸다가 오십 퍼센트를 손해봤습니다. 삼십 퍼센트 수익 났다가 아, 나 잘하네, 나 코인에서 그 소질이 있네 하다가 오십 퍼센트 손해를 봤죠. 이게 단타입니다. 돈도 손해였지만 본업에 집중하고도 집중 안 하고도 매일 핸드폰만 보고 밤늦게까지 보다가 매일 몸이 피곤해 쩔어 있었습니다. 코인이슈도 똑같이 그랬어. 매일 업비트 빗썸 켜가면서 하루가 진짜 조울증 걸린 사람처럼 오 분마다 사람이 바뀌어. 진짜로 그 내 자아가 한 두 명이 있는 것처럼 승질 났다가 뭐 또 기분 좋았다가 승질 났다가 뭐 조울증도 아니고 돈도 손해였지만 본업에 집중 안 하고 그, 예, 말했죠. 저는 떨어진 걸 보지 못해서 항상 다 팔고 손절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사진도 잘 없습니다. 이런 시기에 코인은 하락세로 가다가 한두 코인만 불상승하는 걸 보다가 타다가 손해를 많이 봤습니다. 전형적인 우리 코린이 분들 특징. 이런 시기에 어떻게 해요? 업비트 막 상승하면 리플 막 타. 야, 칠백구십 원까지 올라갔네. 칠백삼십 원에 탔는데 지금 얼마예요? 육백구십 원. 칠백오십 원, 칠백팔십 원에 탔는데 육백구십 원. 막 오백 원, 사백 원. 그런 식으로 다 접근을 하는 겁니다. 자, 다시. 작년에 코인을 정리하고 업비트도 지우고 안 하고 있다가 삼, 사 개월 전에 선물 코인이 하락장에서도 돈을 벌 수 있다는 유튜브 영상을 보고 코인 선물이죠. 선물 롱숏 오십만 원으로 시작했는데 일주일 만에 이백만 원을 만들었습니다. 일주일 만에 이백만 원? 일도 아니죠. 하루에 오십만 원 갖고 많게는 몇백, 뭐 몇천까지도 만들 수 있는 게 선물 거래입니다. 자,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뭐 어떤 구조인지. 오십만 원으로 시작했는데 일주일 만에 이백만 원 만들었고 이거다 싶어서 이천만 원을 대출을 하셨대. 본격적으로 시작했는데 이천만 원에 가진 돈 천만 원까지 모두 선물 거래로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면 시드 천만 원이랑 대출 이천만 원까지 총 삼천만 원을 잃으신 겁니다. 나는 안 되구나 싶고 더 대출했다가는 지금 월급쟁이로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 다 정리하고 있었는데 두 달 전인가 유튜브 알고리즘, 알고리즘에 젊고 새파란 코인 이슈가 떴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젊고 새파란 제가 지어낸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뭔가 싶기도 하고 가입 유도나 후원이나 선물 거래나 요구도 하지 않고 알트도 담지 말라는 코인이슈님의 방송을 보고 이분은 뭐지? 이 젊고 새파란 놈 뭐지?
싶었습니다. 그러면서 꾸준히 방송을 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고, 그래서 저도 매달 대출금을 갚아가면서 술이나 쓸데없이 지출은 최대한 줄이고 친구들도 잘 안 만나고 코인이슈님이 백만 원씩이라도 비트를 담아라는 말에 듣고 지키려고 노력 중입니다. 방송을 보면서 공부하고 인내하고 멘탈 잡아가고 있습니다. 다음 불장은 놓지 않고 많은 수익을 내서 다들 행복한 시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추신이죠, 추신. 실버는 해야 매수 매도를 알려주는 것 같은데 지금 삼백으로 시작되는 거라 여유 괜찮아지면 꼭 실버 가입하겠습니다. 일반 멤버십도 조금 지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라는 사연을 보내주셨죠. 우리 이준영 님이 아휴, 남일이 아니요. 사연 보내주신 분이 올려주신 겁니다. 요거 실제로 인증해 주신 거예요. 지금 삼백만 원. 삼백만 원? 지금 이미 들어가셨다는 건가? 이거 가격에? 이러면 좀 해골 지진 나는데. 삼백만 원을 현금으로 갖고 있으신다고 얘기 들었는데 갖고 가세요. 갖고 가시고, 알고랜드 지금 좀 많이 올랐는데 알고랜드 좀 가격 오르면 음, 좀 부분적으로 덜어내실 것을 추천해 드릴게요. 현금이 더 중요합니다. 알고랜드도 중요하지만. 자, 여기까지. 아, 보유자산 이백육십. 아, 갖고 계시네. 현금으로. 자, 일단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실버는 해야 매수 매도를 알려주는 것 같은데 실버 등급은 매수 매도 시그널이 없어요. 없고, 우리 지금 사연 보내주신 분은 멤버십 가입하시면 안 됩니다. 딱 잘라서 말씀드릴게요. 멤버십 가입하지 마세요. 멤버십 가입하지 마시고 대출금 갚으시고, 그리고 삼백으로 시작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죠. 비트코인만 담으세요. 리플, 폴리곤, 뭐 리플이 뭐 칠백 원, 뭐 팔백 원 올라가고 막 상승하고 생각하지 마시고 무조건 귀 닫고 눈 감고 비트코인만 담으세요. 삼백만 원으로. 삼백으로 담으세요. 멤버십 가입 안 하셔도 됩니다. 코인이슈 방송, 실시간 방송, 월수금 다 챙겨서 들으시고 공부하시고, 왜 본인이 비트코인을 사야 되는지, 비트코인 투자를 왜 해야 되는지, 시장에 와서 어떤 거를 할 건지, 본인 투자 습관에서 어떤 것들이 잘못됐는지 그거부터 돌이켜 보시길 바랍니다. 이해되셨죠? 공부하시면 충분히 됩니다. 삼백으로 비트코인만 담으세요. 알트 담지 마시고. 자, 그리고 선물 거래로 오십만 원에 오십만 원 시작해서 일주일 만에 이백을 만들었다고 하셨죠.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지금 같은 올해, 내년, 그리고 지금 같은 장에서는 돈을 내가 막 천문학적으로 번다, 막 열 배, 이십 배, 삼십 배 벌 수 있는 확률이 가장 높은 건 선물 거래입니다. 선물 거래.
그럼 코인이슈님, 우리가 선물 거래를 해야 되나요? No. 선물 거래는 뭐냐면 우리가 백 명이서 선물 거래를 했어. 백 명이서. 백 명이 일 인당 백만 원씩 했어. 백 명이서. 그러면 그 백만 원씩 백 명이 갖고 있는 시드를 누가 갖고 갈까? 선물 거래. 백 명 중에 한 명. 아니면 백 명도 아닌 제일 돈 많은 고래들. 롱을 던지고 숏을 던지고 흐름을 움직이는 애들. 우리가 뭐 세-, 말하는 뭐 흔히 말하는 뭐 세력들, 뭐 기관들, 걔네들. 그러면 우리가 오십만 원, 백만 원, 뭐 일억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억을 갖고 차트 보고 뭐 공부하고 뭐 비트코인 롱숏 시장에 왔어. 선물 시장에 왔어. 우리가 이길 수, 걔네를 이길 수 있는 확률은 몇 프로나 될까? 극히 적다는 겁니다. 힘들어요, 사실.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물 거래는 위험하다. 위험하다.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지금 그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어떤 지금 길을 걸어왔냐면 진짜로 그 아스팔트도 잘 해놨고 막 공기도 좋아. 피톤치드 막 뒤집어져. 양쪽에 막 소나무, 뭐 향나무, 뭐 밤나무 피톤치드가 막 이렇게 나면서 천천히 걸어갈 수 있는 안전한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막 고불길로 가. 막 아스팔트는 뭐 그냥 아스팔트 그냥 기본도 안 되어 있고 진흙탕에다가 막 걷는데 발이 막 무릎까지 다 빠져. 상체도 막 다 빠져버려. 그런 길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 길로 걸어왔던 거고. 지금이라도 코인이슈 방송 보면서 어떻게 해요? 안전하고 피톤치드 나오면서 안전하고 좋은 길이 있는데 왜 어려운 길로 가? 물론 고불길로 가고 막 되게 험하고 죽을 수는 있겠지만 빨리는 도착하지. 빨리는 도착해. 근데 빨리 도착하면 뭐해? 죽을 수가 있는데. 힘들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코인이슈 가족분들은 선물 거래 하시면 안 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선물 거래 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선물 거래 하지 말라고 해도 하시는 분들은 하시더라고요. 다 알아. 누가 했는지 지금 얘기가 들려. 하시더라도 진짜 배율을 적게, 진짜로 적게. 그리고 우리가 공부를 좀 더 하면은 진짜 선물 롱치고 막 쇼치고 해서 돈을 벌 생각 말고 헤지 차원에서 헤지할 수 있는, 숏에 걸어놓고 헤지하고 롱에 걸어놓고 헤지하고 헤지 차원에서 하시는 거는 제가 예, 그런 얘기 하겠어요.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할 줄 몰라서 그게 맞아요.
이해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금 사연 보내신 분은 지금 선물, 단타, 그리고 코인이슈 멤버십, 뭐 실버 등급, 뭐 에메랄드, 플래티넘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왜 본인이 투자 시장에 들어와서 실패를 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뭐가 중요한지, 그리고 본인이 진짜 공부를 할 수 있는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삼백 무슨 알트, 리플, 뭐 알고랜드 필요 없습니다. 비트코인만 담으세요. 담고 대출금 갚으시고, 금리 높아지니까 대출금부터 먼저 갚으시고 나중에 만 원, 십만 원 아껴가지고 하루에 만 원씩이라도 습관을 들이시면 됩니다. 비트코인 담을 수 있는. 진짜 한 가지 딱 말씀드리면 우리 사연 보내주신 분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삼일이죠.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 사 년만 비트코인 가격 보지 말고 하루에 만 원씩만 모아가셔봐요. 하루에 만 원씩만. 제가 진짜 딱 말씀을 드리는데 들어간 거에 최소 다섯 개는 보실 겁니다. 다섯 개는 보실 거예요. 한 개 들어갔으면 다섯 개, 열 개 들어갔으면 오십 개, 백 개 들어갔으면 오백 개. 이해되셨나요? 꾸준히 공부하시고 이 코인 저 코인 뭐 수익률이 낮는데 뭐 비트코인이 비싸서 그런 얘기들 하시는 분들 포트폴리오 열어보면 뻔해. 왜 돈을 못 버는지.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요거 지키셔야 된다는 점 저랑 약속하신 겁니다. 약속하신 거고, 코인이슈 방송은 비트코인을 뭐 매수, 매도 추천한 방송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백 개를 넣었는데 이게 오백 개로 안 들어왔어. 안 돌아왔어. 그러면 그때 진짜 찾아오세요. 제가 어, 서울에서 가장 비싼 밥을 사드리겠습니다. 이해되셨죠? 한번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비트코인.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